안녕하세요. 활기찬 암호화폐 소식을 전해드리는 크립토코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분석 시작하기 전에 잠시만요. 지금 바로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저희 채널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잊지 말고 지금 바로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의 크립토코어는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나온 전 세계 주요 암호화폐 뉴스랑 데이터를 매일매일 종합해서 어, 여러분께 쉽고 빠르면서도 좀 깊이 있는 분석을 전해드리는 그런 채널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신속한 정보 전달에 좀 더 집중하다 보니까 뭐 화려한 영상 이런 것보다는 오디오 중심으로 제작하고 있다는 점, 네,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혹시 저희 목소리 톤이나 음, 진행 속도가 조금 아쉽다, 느리다 이렇게 느껴지신다면요. 유튜브 설정 있잖아요. 거기서 재생 속도를 일 점 이 배나 일 점 오 배 이렇게 조절해서 들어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니까요. 가장 편안한 속도로 즐겨주세요.
네, 그렇게 하시면 좋겠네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제 한번 파헤쳐 볼까요?
네, 좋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오 일 월요일이 한국 시간 오전 아홉 시 기준입니다. 파이코인 피아이의 지난 이십사 시간 가격 변동이랑 주요 지표 그리고 시장 동향을 아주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저희가 다루는 파이코인이 정식 네트워크의 파이코인이라는 거죠. 뭐 선물이나 아이오유 같은 그런 토큰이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네, 중요하죠. 그럼 오늘 분석은 어떤 자료를 중심으로 진행되나요?
네, 오늘은 오늘 파이코인 가격 지표 순위 이천이십오 공구 십오 이 자료를 가지고 이야기할 거고요. 이걸 보면서 지난 칠 일 그리고 한 달 전 데이터랑 비교하면서 지금 파이코인이 시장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 또 어떤 흐름을 보이는지 좀 입체적으로 살펴보는 게 목표입니다.
알겠습니다. 비교 분석이 핵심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진행 순서는요. 먼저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중심으로 전체 암호화폐 시장 상황을 한번 짚어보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파이코인 가격이랑 변동성, 그리고 각종 트렌드 지표 변화를 오늘, 어제, 칠 일 전, 한 달 전 이렇게 비교하면서 분석할 겁니다.
네.
그리고 나서는 오늘자 자료를 바탕으로 기술적 지표랑 패턴을 좀 살펴보고 트레이딩 관점에서 주목할 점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간단한 전망과 요약 이렇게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파이코인 자세히 보기 전에 먼저 더 큰 그림부터 봐야겠죠. 전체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지난 이십사 시간이랑 일주일 동안 어떻게 움직였는지부터 알려주시죠.
네, 코인마켓캡 오전 아홉 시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먼저 비트코인, 비티씨인데요. 이십사 시간 전에는 약 백십오만 구천오백사 달러였는데 오늘 오전 아홉 시에는 백십오만 오백구십육 달러. 거의 변동이 없었어요. 그냥 제자리 걸음, 횡보세를 보인 거죠.
아, 스물여섯 시간 동안은 잠잠했군요.
네, 그런데 주간 단위로 보면 좀 달라요. 약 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멈춰 있지만 주간 흐름은 상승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군요. 그럼 이더리움, 이티에이치도 비슷했나요? 스물네 시간은 조용하고 주간으로는 좀 올랐다거나.
정확합니다. 이더리움도 이십사 시간 전 사천육백육십팔 달러에서 오늘 사천육백십팔 달러로 뭐 큰 가격 변화는 없었습니다.
네.
하지만 주간 기준으로는 비트코인보다 성과가 더 좋았어요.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오, 구 퍼센트면 꽤 많이 올랐네요.
네. 그래서 정리하면 지난 하루 동안은 이 주요 코인들이 뚜렷한 방향성 없이 약간 숨고르기를 했다. 하지만 지난 일주일 전체로 봤을 때는 상승 흐름이 유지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단기적으로는 좀 주춤했지만 주간 추세는 아직 살아있다. 이런 거네요. 그럼 시장 전반의 어떤 투자 심리라든지 유동성 이런 걸 보여주는 다른 지표들은 어땠는지도 궁금해요. 어제나 지난주, 지난달하고 비교하면 좀 변화가 있었나요?
네, 그것도 중요하죠. 시장의 어떤 온도나 활력을 보여주는 주요 지표들을 오늘 구월 십오일, 그리고 어제 구월 십사일, 칠 일 전 구월 팔일, 그리고 한 달 전 팔월 십오일 수치랑 비교해서 한번 볼게요.
네.
먼저 이십사 시간 동안의 전체 암호화폐 거래량인데요. 오늘 백이십구 점 오칠비 달러입니다. 이게 어제 백사십사 점 이육비 달러였으니까 어제 대비해서는 약 십 점 일팔 퍼센트 감소한 수치예요.
어, 거래량이 꽤 줄었네요.
네, 좀 줄었죠? 칠 일 전 팔십오 점 영칠비 달러보다는 많긴 한데 어제보다는 확실히 줄었어요. 아무래도 이게 주말, 그러니까 일요일 지나고 월요일 오전으로 넘어오면서 거래량이 좀 줄어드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 영향으로 보입니다.
아, 주말 효과가 거래량에 나타나는군요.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 그 dominance 있잖아요. 그건 변화가 있었나요?
네, 비트코인 dominance. 트레이딩뷰 기준으로 오늘 오십칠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오십칠 점 칠오 퍼센트.
예, 이게 전체 암호화폐 시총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중인데 어제 오십칠 점 오이 퍼센트보다는 아주 약간, 정말 약간 올랐어요.
아주 약간이요.
네. 근데 칠 일 전이나 한 달 전하고 비교하면 조금 하락한 상태입니다. 뭐 큰 추세 변화라고 보긴 어렵지만 이걸 보면 최근에 알트코인들 움직임이 상대적으로 좀 활발했구나, 이렇게 짐작해 볼 수는 있겠죠.
그렇군요. dominance가 조금 내려왔다. 그럼 투자자들 심리를 보여주는 공포 탐욕 지수. 이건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공포, 탐욕.
오늘 공포 탐욕 지수는 오십이 점입니다. 중립 상태를 딱 나타내고 있어요.
아, 중립이군요.
네, 어제 오십삼 점하고 거의 비슷하고요. 칠 일 전에는 사십 점으로 공포 단계였는데 그거보다는 개선이 됐죠.
네, 공포는 벗어났네요.
그렇죠.
하지만 한 달 전에는 육십팔 점으로 탐욕 수준이었거든요. 거기에는 아직 좀 못 미칩니다. 그러니까 뭐 극단적인 공포는 벗어났지만 그렇다고 막 과열된 탐욕 상태도 아니고 약간 관망세가 짙은 그런 심리 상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근데 아까 알트코인 잠깐 언급하셨는데 그 알트코인 시즌 점수라는 거 있잖아요. 그건 좀 재미있던데요? 이게 한 달 전이랑 비교하면 꽤 많이 오른 것 같던데?
아, 맞아요. 잘 보셨네요. 이 알트코인 시즌 점수라는 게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 대비해서 얼마나 성과가 좋은지를 보여주는 지표거든요.
네.
오늘 점수가 칠십이 점입니다. 어제랑은 똑같은데 이게 칠 일 전에는 오십오 점이었고 한 달 전에는 사십삼 점이었어요.
와, 사십삼 점에서 칠십이 점이면 엄청 올랐는데요.
네, 그렇죠. 상당히 높은 수준까지 올라온 겁니다. 특히 지난 한 달 동안 꾸준히 상승해서 지금 높은 레벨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해요. 이건 알트코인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나 자금 유입이 한 달 전에 비해서 상당히 개선됐다, 이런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음, 알트코인 전반에 대한 분위기는 한 달 전에 비해서 확실히 좋아졌는데 당장 오늘 하루만 딱 놓고 보면 거래량도 좀 줄고 투자 심리도 그냥 중립에 머물러 있고 이 약간 상반된 느낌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네, 좋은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장기적인 추세로는 알트코인에 좀 유리한 환경이 만들어지고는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뭐 주말 효과라든지 아니면 최근 상승에 따른 피로감 같은 것 때문에 잠시 좀 쉬어가는 국면일 수 있다. 이런 해석이 가능합니다.
아, 쉬어가는 구간일 수 있다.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볼 파이코인의 움직임도 이런 큰 틀 안에서 보면 좀 더 잘 이해될 수 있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주인공이죠. 파이코인 PI 가격을 자세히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OKX 거래소 기준으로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가격이 어떻게 움직였나요?
네, 파이코인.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사 일 오전 아홉 시에는 영 점 삼칠오 달러였는데요. 오늘 구월 십오 일 오전 아홉 시 기준으로는 영 점 삼오오 달러까지 하락했습니다.
영 점 삼칠오에서 영 점 삼오오 달러요?
네, 이십사 시간 동안 약 오 점 삼 퍼센트 정도 내린 셈입니다. 이 기간 동안 기록된 최고가는 영 점 삼칠칠 달러였고요. 최저가는 영 점 삼오이 달러였습니다.
오 점 삼 퍼센트 하락이면 아까 봤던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거의 움직이지 않았잖아요. 그거랑 비교하면 하락폭이 상당히 큰데요. 변동성이 꽤 있었네요.
그렇습니다. 네. 이십사 시간 변동폭, 그러니까 고가 영 점 삼칠칠 달러랑 저가 영 점 삼오이 달러의 차이가 영 점 영이오 달러인데요. 이걸 저가 대비 퍼센트로 환산하면 약 칠 점 일공 퍼센트나 됩니다.
와, 칠 퍼센트면 크네요.
네.
같은 기간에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일 퍼센트 미만 변동성을 보인 거랑 비교하면 파이코인이 상대적으로 훨씬 더 크게 흔들렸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왜 이렇게 파이코인 변동성이 유독 컸을까요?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었을까요?
음, 일반적으로 보면요. 주말에서 월요일로 넘어오는 이 구간에는 기관 투자자들 참여가 좀 줄어들고 그러면서 시장 전체 거래 유동성이 좀 감소해요.
네.
그리고 매수, 매도 호가 사이 간격, 그 스프레드라고 하죠.
네.
그게 벌어지고 호가창 깊이도 좀 얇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호가가 얇아진다?
네. 이런 환경에서는 상대적으로 시가총액이 좀 작거나 유동성이 좀 부족한 알트코인들이 적은 거래량으로도 가격 변동성이 확 커질 수가 있어요. 파이코인 역시 이런 시장의 일반적인 특성, 그러니까 주말 유동성 저하 영향을 받아서 변동성이 좀 확대된 걸로 해석하는 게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아하, 유동성 문제가 변동성을 키웠을 수 있다 이 말씀이시군요. 이해했습니다. 자, 그럼 가격 움직임에 이어서 파이코인이 시장 안에서 차지하는 위치나 어떤 트렌드를 보여주는 여러 지표 순위들, 이건 어떻게 변화했는지 한번 살펴보죠. 오늘 자료를 바탕으로 어제, 칠 일 전, 한 달 전과 비교해서 설명해 주시죠.
네, 이것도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오늘 구오십오와 어제 구오십사, 칠 일 전 구십팔, 그리고 한 달 전 팔십오 데이터를 비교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시가총액 순위입니다.
네, 시총 순위.
오늘은 사십이 위입니다. 어제랑 순위 변동은 없어요.
아, 그대로군요.
네, 칠 일 전에는 사십일 위였고 한 달 전에는 삼십구 위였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한 달 동안 순위가 두 계단 정도 하락한 다음에 최근에는 그 수준을 그냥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 사십 위권 언저리에서 유지 중이네요.
네, 시가총액 규모 자체는 오늘 이십팔 점 팔사억 달러인데요. 이건 어제 삼십 점 삼구억 달러보다는 좀 감소한 거죠. 그리고 칠 일 전 이십칠 점 칠팔억 달러보다는 약간 높은 수준이고 한 달 전 이십구 점 구삼억 달러와 비교하면 조금 줄어든 금액입니다.
시가총액 순위는 큰 변동은 없었네요. 그럼 거래 활성도를 보여주는 이십사 시간 거래량 순위는 어떤가요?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
네, 거래량 순위. 오늘 팔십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어제 칠십이 위였던 것과 비교하면 아홉 계단이나 하락했어요. 꽤 큰 폭이죠?
아홉 계단이면 많이 내려갔네요.
네, 칠 일 전에는 팔십구 위였으니까 그때보다는 높지만 한 달 전 팔십 위랑 비교하면 뭐 비슷한 수준입니다. 근데 거래대금 자체를 보면 오늘 영 점 사사억 달러거든요. 이게 어제 영 점 칠억 달러나 한 달 전 영 점 칠칠억 달러에 비하면 눈에 띄게 줄었어요.
네, 확실히 줄었네요.
다만 칠 일 전 영 점 이억 달러보다는 많은 수준이고요. 전반적으로 보면 거래 활기가 좀 떨어진 모습입니다.
단기적인 가격 성과를 직접 보여주는 상승률 순위는 변화가 더 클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가격이 내렸으니까.
맞습니다. 이십사 시간 상승률 순위는 오늘 팔십육 위입니다. 어제가 십이 위였던 걸 생각하면 순위가 정말 아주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십이 위에서 팔십육 위요? 와.
네, 칠 일 전 오십육 위나 한 달 전 삼십일 위와 비교해도 상당히 낮은 순위죠.
그리고 지난 칠 일간의 상승률을 기준으로 매긴 순위 역시 오늘 육십칠 위로 어제 오십구 위보다 하락했고 칠 일 전 구십삼 위보다는 높지만 한 달 전 이십일 위에 비하면 크게 낮아졌습니다.
네.
실제 칠 일간 수익률 수치도 오늘은 마이너스 오 점 일오 퍼센트로 마이너스를 기록 중이고요. 단기 퍼포먼스가 좋지 않았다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단기 성과는 확실히 부진했네요. 그럼 사용자들의 관심도? 이걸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지표들은 어떤가요? 뭐 검색량이라든지 조회수 같은 것들이요.
네, 그것도 좀 나눠서 봐야 하는데요. 검색량이나 소셜미디어 언급량 이런 걸 반영하는 이십사 시간 트렌딩 순위는 오늘, 어제, 칠 일 전, 한 달 전 모두 백 위권 밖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지표상으로는 뭐 꾸준히 시장에 큰 주목을 받지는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아, 트렌딩은 계속 낮군요.
네, 그런데 좀 다른 결과도 있어요. 코인마켓캡 웹사이트나 앱 안에서 특정 코인 페이지를 얼마나 많이 방문했는지 이걸 보여주는 이십사 시간 most visited 순위는 오늘 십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오, 십일이면 꽤 높은데요?
네, 그렇죠. 어제 십이 위보다 한 계단 상승했고 칠 일 전 팔 위보다는 낮지만 한 달 전 십오 위보다는 높은 순위입니다.
흥미롭네요. 지표들을 종합해보면 시가총액 순위는 사십 위권에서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실제 거래량이나 단기 가격 상승률 같은 퍼포먼스 지표들은 최근 들어 좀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근데 정작 코인마켓캡 내에서의 조회수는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단 말이죠. 이 약간 상반된 상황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네, 아주 정확하게 요약해 주셨네요. 단기적인 가격 움직임이나 거래 활성도는 위축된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파이코인에 대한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 자체는 여전히 상당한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아, 관심은 여전하다.
네, 아마도 뭐 장기적인 프로젝트 비전이라든지 아니면 커뮤니티에 대한 기대감 같은 게 반영된 결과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이런 관심이 아직 실제 매수세와 가격 상승 모멘텀으로 강력하게 연결되지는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그게 중요하겠네요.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최근 일주일 그리고 한 달 전과 비교했을 때 파이코인의 시장 내 단기적인 힘, 그러니까 모멘텀은 다소 좀 약화된 상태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관심은 여전하지만 실질적인 매수세는 약해졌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 좀 더 기술적인 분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자, 오늘 파이코인 가격 지표 순위 이공이오 공구일오 이 자료에 나온 기술적 지표들, 이건 지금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 핵심만 딱 요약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오늘자 자료 기준으로 기술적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가격이 움직이는 힘, 그러니까 모멘텀을 보여주는 oscillator 지표들을 종합적으로 보면요. 전반적으로 약세 신호가 좀 우세합니다.
약세 우위군요.
네, 대표적인 지표인 알에스아이 십사가 삼십팔 점 오일인데요. 중립 영역인 오십 아래에 머물러 있어서 매도 압력이 더 강하다는 걸 보여주죠.
다만 삼십 이하의 과매도 구간은 아니에요. 그래서 뭐 추가 하락 가능성도 있지만 반등 가능성도 공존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MACD 십이 십육 역시 마이너스 영 점 영영삼으로 매도 신호를 유지하고 있고요.
다른 지표들도 비슷한가요?
어, 근데 좀 흥미로운 점은요. Stoch RSI 십사라는 지표가 있어요. 이게 오십구 점 일사로 단기적으로는 매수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어, 매수 신호요?
네. 근데 다른 주요 지표들이랑 좀 상반된 신호라서 이것만 가지고 아, 이제 추세가 반전되겠구나 이렇게 기대하기는 좀 이릅니다. 종합적으로 트레이딩뷰의 기술적 분석 요약은 스트롱 셀, 그러니까 강력 매도 의견을 나타내고 있어요.
아, 종합은 강력 매도군요.
네. 하지만 현재 가격 변동성을 나타내는 에이티알 십사 값은 영 점 영영삼오 수준으로 뭐 아주 큰 변동성이 예상되는 그런 상황은 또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모멘텀은 전반적으로 약세 우위다. 그럼 추세를 판단하는 데 중요한 이동평균선 엠에이 상황은 어떤가요? 특히 그 장기 추세선의 위치가 좀 궁금하네요.
네, 이동평균선을 보면요. 단기랑 중기 추세는 명확하게 하락세입니다. 오 일, 십 일, 이십 일, 오십 일, 백 일 이동평균선, 이엠에이든 에스엠에이든 모두 현재 가격보다 위에 있어요. 그래서 매도 신호를 보내고 있죠.
단기, 중기는 다 매도 신호군요.
네. 그런데 가장 주요한 장기 추세선 중 하나죠. 이백 일 지수 이동평균선 이엠에이 이백이라고 하는데요. 이 값은 영 점 삼오오일 달러입니다.
영 점 삼오일 달러?
네. 근데 현재 가격이 약 영 점 삼오육삼 달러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엠에이 이백 바로 위에 정말 간신히 걸쳐 있는 상태입니다.
아, 장기 지지선 바로 코앞까지 내려왔다는 거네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위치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아주 중요한 변곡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확실하게 지지하고 반등에 성공한다면 장기 상승 추세가 유지될 수 있는 거고요. 만약에 이 선 아래로 하락하고 회복하지 못한다? 그러면 추세가 하락으로 전환될 위험이 커지는 거죠.
네, 정말 중요하겠네요. 그럼 단기적으로 반등하려면 어느 정도 가격을 회복해야 할까요?
단기적으로 반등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영 점 삼육 달러 부근에 있는 이십 일 이엠에이 영 점 삼오구칠하고 오십 일 이엠에이 영 점 삼육일공 이 두 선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그 외에 지지선이랑 저항선으로 참고할 만한 가격대는 어디가 있을까요? 뭐 피벗 포인트라든지 피보나치 되돌림 이런 것들을 보면요.
네, 오늘자 데이터를 기준으로 보면요. 주요 지지선은 classic pivot 에스 원 영 점 삼오사일 달러하고 에스 투 영 점 삼오이오 달러, 그리고 오늘 기록한 저점 영 점 삼오이삼 달러 부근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대략 영 점 삼오이 달러에서 영 점 삼오사 달러 사이, 여기가 단기적인 지지 구간이 될 수 있고요.
영 점 삼오이에서 영 점 삼오사 달러 사이.
네, 반대로 저항선은 피벗 알 원 영 점 삼오팔이 달러, 알 투 영 점 삼육공칠 달러, 그리고 피보나치 되돌림 삼십팔 점 이 퍼센트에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구간, 영 점 삼육공삼 달러에서 영 점 삼육오이 달러가 겹치는 영 점 삼오팔 달러에서 영 점 삼육오 달러 사이, 여기가 중요한 저항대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저항은 영 점 삼육 달러 중반대군요.
네, 현재 가격은 이 지지랑 저항의 딱 중간 정도, 피벗 포인트 영 점 삼오육육 달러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캔들 차트상으로 뭔가 특별한 패턴 같은 건 보이나요? 상승 신호라든지.
현재 캔들 차트상으로는 뭐 상승 반전을 강력하게 시사하는 특별한 패턴, 예를 들어 뭐 상승 장악형 캔들 같은 건 뚜렷하게 보이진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당분간은 아까 말씀드린 지지선하고 저항선 사이, 특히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중심으로 한 박스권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을 좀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위로는 영 점 삼육오 달러를 돌파하는지, 아래로는 영 점 삼오이 달러를 지지하는지, 이게 단기 방향성을 결정할 걸로 보입니다.
네, 기술적 분석 내용을 종합해 보니까 현재 파이코인은 장기 추세에 아주 중요한 기로에 서 있고 단기 모멘텀은 약세지만 뭐 과매도 상태는 아니고 특정 가격대, 그러니까 이엠에이 이십이나 피벗 포인트를 중심으로 공방을 벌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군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런 분석을 바탕으로 실제 트레이딩 관점에서 오늘 주목해야 할 핵심 포인트는 뭘까요?
네, 오늘자 데이터를 기준으로 몇 가지 관전 포인트를 정리해 볼게요. 우선 가장 중요한 건 단기 모멘텀의 전환 여부겠죠.
네.
아까 저항대로 언급했던 영 점 삼육일육 달러에서 영 점 삼육칠오 달러 구간, 여기가 피벗 알 투랑 피보나치 저항 영역이 겹치는 곳인데요. 여기를 위로 돌파하고 안착하는지, 이게 일차적인 관건입니다.
영 점 삼육 달러 중후반 돌파 여부군요.
네. 이 구간을 넘어선다면 다음 저항은 영 점 삼칠공칠 달러, 다른 피벗 기준 알 원 하고 직전 고점 부근인 영 점 삼칠칠 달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하락한다면요? 어디까지 열어둬야 할까요?
하락 시에는 우선 이십사 시간 저점인 영 점 삼오이 달러하고 이백 일 이동평균선 약 영 점 삼오오 달러, 이 가격대를 지키는지가 정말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가 깨지면 위험하다는 거죠?
네, 이 가격대가 무너진다면 다음 지지선은 피벗 기준 에스 원인 영 점 삼사오칠 달러, 그리고 그 아래 에스 투인 영 점 삼삼육삼 달러까지 하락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가격 레벨 외에 또 고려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음, 두 가지 정도 더 있습니다. 첫째는 비트코인과의 관계예요.
아, 비트코인.
네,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가 비교적 높은 수준, 오십칠 점 칠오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비트코인이 횡보하거나 조금만 하락해도 알트코인은 더 크게 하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 움직임이랑 dominance 변화를 같이 꼭 주시해야 합니다.
네, 중요하죠. 두 번째는요?
둘째는 유동성입니다. 지금 월요일 장 초반이잖아요. 주말 동안 얕아졌던 호가창이 정상화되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변동성이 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유동성이 확인되기 전까지는 좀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네, 거시적인 시장 상황하고 유동성까지 함께 고려해야겠군요. 자, 그럼 지금까지 분석을 쫙 종합해서 파이코인의 단기적인 시장 전망과 대응 전략, 이걸 요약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월요일 거래가 시작되면서 유동성이 점차 회복되는 구간에 있습니다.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은 아직 뚜렷한 방향성을 보이지 않고 있어서 뭐 파이코인을 포함한 알트코인들이 독자적인 움직임을 보이기는 쉽지 않은 환경이고요.
네.
파이코인의 경우 기술적 신호는 전반적으로 약세 우위지만 말씀드렸듯이 중요한 장기 지지선 이엠에이 이백 부근에 있다는 점에서 중립적인 관망이 좀 필요한 시점입니다. 아까 강조했던 저항 구간 영 점 삼육일육에서 영 점 삼육칠오 달러를 돌파하기 전까지는 상승 모멘텀을 확신하기는 어렵습니다.
아직은 좀 지켜봐야 한다.
네, 특별한 호재가 없다면 자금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대형 코인으로 쏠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고요. 따라서 전략적으로는 현재 위치에서 무리하게 뭐 추격 매수나 매도를 하기보다는 주요 지지선 영 점 삼오이 달러 부근하고 저항선 영 점 삼칠칠 달러 부근을 기준으로 박스권 대응을 하거나 아니면 이 레벨들이 확실히 돌파되거나 이탈될 때 방향성을 확인하고 진입하는 것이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네, 박스권 대응이나 돌파 확인 후 진입.
네, 특히 비트코인 변동성이 갑자기 커질 경우에는 위험 관리 차원에서 포지션을 좀 조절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명쾌한 정리 감사합니다. 요약하면 파이코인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시장 평균 대비 다소 큰 폭으로 하락했고, 기술적으로는 중요한 장기 지지선 부근에서 약세 신호와 함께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단기적인 반등과 추세 회복을 위해서는 영 점 삼육 달러 중반대의 저항을 넘어서는 것이 급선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네, 정확합니다. 아주 잘 정리해 주셨네요.
자, 오늘 파이코인에 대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분석을 마무리하기 전에 중요한 안내 말씀 꼭 드려야죠.
네, 중요합니다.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내용은 현재까지 공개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시장 동향 분석과 기술적 분석에 대한 참고 자료일 뿐입니다. 특정 자산에 대한 투자 권유나 매수 매도 추천이 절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맞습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결정과 그에 따른 책임은 여러분 자신에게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여러분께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오, 어떤 질문인가요?
최근 보면 파이코인의 가격 움직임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주요 암호화폐들 흐름하고 좀 다르게 나타나는 경우, 그러니까 디커플링 되는 양상이 가끔 관찰되는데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이게 과연 파이코인 프로젝트 자체의 어떤 내부적인 요인, 예를 들어 뭐 개발 진행 상황이라든지 커뮤니티 활동 같은 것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단순히 유동성 차이나 시장 참여자 구성의 차이 때문에 나타나는 일시적인 현상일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앞으로 이 둘 사이의 상관관계가 어떻게 변화하고 또 어떻게 유지될지 꾸준히 관찰하는 것도 시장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아주 흥미로운 포인트가 될 겁니다.
아, 정말 좋은 질문이네요. 파이코인만의 개별적인 움직임인지 아니면 시장 상황에 따른 건지 생각해 볼 거리입니다. 오늘 파이코인에 대한 분석이 여러분의 시장 이해를 돕는데 조금이나마 유익했기를 바랍니다.
네, 저희 크립토코어 채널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 꼭 해두시면요. 매일 업데이트되는 새로운 암호화폐 소식과 이런 심층 분석 놓치지 않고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마시고 다시 한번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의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는 내일 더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립토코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